오늘 제가 전할 하나님 말씀은 우리 모두 갈렙이 되자입니다. 우리 모두 갈렙이 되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렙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곳은 민수기 13장의 가나안 정탐꾼의 명단입니다. 민수기 13장 6절에 보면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라고 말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한 지파에서 한 명씩 선출되는데 그 중에 유다 지파에서 갈렙이 정탐꾼으로 선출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14장 7절로 보면 이때의 갈렙의 나이는 40세였다고 합니다. 40세에 정탐꾼의 발탁이 된 것이죠. 이로부터 갈렙은 오늘의 본문이 있기까지 45년을 더 생존하여 85세의 나이로 애굽에서 나올 때 20세 이상 된 자들이 모두 광야에서 죽어갈 때에 죽지 않고 살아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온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20세 이상 되어서 나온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거기에는 모세도 포함되어 있고요, 아론도 포함되어 있고요, 미리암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 그들만 생존해서 20세 이상으로 나온 모든 자들 다 죽어갈 때에 그들만 살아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4장 10절 말씀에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지금 40세에 가나안 정탐꾼으로 발탁된 이후 45년이 지나서 이제는 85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한 것은 성경은 갈렙이 정탐꾼으로서의 사역을 마친 이후에 지금 85세가 되는 시점까지 45년 동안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 그가 어떤 공적을 세웠는지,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 전혀 언급이 되어 있지 않아요. 오늘의 본문이 있기 전까지 갈렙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또한 이 갈렙이 애굽 땅에 들어온 유일한 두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갈렙이 언제 죽었는지에 대해서도 성경은 침묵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여호수아에 대해서는 성경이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그의 행적을 언급합니다. 그는 이런 일 했고 이런 일 했고 이런 일 했고 이런 일 했고 이런 일 했고, 여호수아에 대해서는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이야기를 한 반면에 갈렙은 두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언급이 없어요. 뭐 했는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는요, 그의 죽음까지도 자세하게 기록해 주었어요. 여호수아 24장 29절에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라고 말해요. 그런데 갈렙은 그의 죽음도 얘기하지 않아요. 이를 보면 어쩌면 유일하게 살아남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인데, 세상적으로 말하면 희비가 엇갈린다고나 할까요? 세상적인 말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름 날리고 있잖아요. 여호수아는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그런데 갈렙은 이름도 없어요. 빛도 없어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40세에 가나안 정탐 사역을 마친 다음에 85세가 되도록 무엇 했는지 아무도 몰라요. 성경이 그냥 침묵해요, 침묵. 그럼에도 오늘의 본문을 보면 갈렙은 이런 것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구나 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엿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 죽고 20세 이하, 애굽에서 나올 때 20세 이하의 어린 아이들과 그리고 광야 생활 40년 하면서 태어난 그러한 사람들에 비하면 여호수아 갈렙은 연장자일 뿐만 아니라 오직 두 사람만 살아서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요, 여호수아가 이러이러이러 이런 이름을 날릴만 하면 갈렙도 이러이러 이런 일을 했다고 성경이 얼마든지 언급할 수 있잖아요. 왜 내에 대해서는 얘기 한마디도 안 해주고 45년 동안 그냥 죽은 사람처럼, 그러면 서운할 수도 있고. 그런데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 갈렙은 그런 거에 자기 이름이 드러나든 안 드러나든 아무 아랑곳하지 않고. 그러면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갈렙이라는 사람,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어떤 사람이었을까?
이것을 오늘의 본문을 통해 찾아보고 우리 모두가 갈렙이 되자, 우리 모두가 갈렙이 되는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크게 세 가지를 정리해서 갈렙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첫 번째, 갈렙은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라 능동적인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14장 6절에 보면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라고 말합니다. 갈렙은 유다 자손이었으니까 그 유다 자손이 나아올 때 갈렙이 함께 와가지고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 중에 그 핵심이 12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와서 하는 말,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들을 쫓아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갈렙은 수동적으로 당신이 이 산지를 차지하십시오 라고 여호수아가 말하기 전에 능동적으로 여호수아에게 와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세요, 내가 그들을 쫓아낼게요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결국 여호수아는 이러한 갈렙을 축복하면서 그 산지를 기업으로 허락했고 마침내는 헤브론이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다고 오늘 본문 13절로 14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가지고 능동적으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세요, 내가 그들을 쫓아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 갈렙을 보면서 이 사람 버릇없네, 이 사람 이거 위험인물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 내 자리까지 넘보겠네. 만약에 이런 마음이 들었다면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해서 축복했겠습니까? 아니, 오히려 여호수아는요, 나머지 지파들이 하나님이 분배하신 그 땅에 가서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 않고 나아가지 않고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걸 보면서 여호수아는 너희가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래? 라고 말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면은요, 이러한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갈렙이 여호수아에게는 좋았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갈렙을 위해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호수아가 갈렙을 좋아했다는 이야기인데 여호수아만 갈렙을 좋아했을까요? 저는요, 이 말씀에서 하나님도 갈렙을 좋아하시는구나. 하나님도 갈렙을 위해서 축복하시는구나. 성도 여러분, 과연 하나님께서 어떤 자를 더 좋아하실까? 물론 수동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에 갈렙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보여주는 그 대목에서 갈렙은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었고 능동적인 사람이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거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기업에 있어서만큼은, 적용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만큼은 수동적으로 일하는 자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일하는 자. 내가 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이런 이런 것을 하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보다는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능동적으로. 이것을 여호수아가 좋아하고 이것을 하나님이 더 좋아하시는 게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수동적으로 일하는 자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일하는 자가 되어서 내가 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복음을 위해서 할 것이 무엇인가? 제가 이런 이런 것을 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갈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갈렙은 하나님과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며 충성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렙은요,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움직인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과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며 충성한 사람이었다는 거 오늘 9절로 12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여기 그날은 가나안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그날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네가, 즉 갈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갈렙은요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고 45년 전에 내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했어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대로 지금 되었다는 말입니다. 되었다는 말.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여기에 내 힘은요, 육체적인 힘, 정신적인 힘, 이 두 개의 힘을 다 동시에 말하는 거예요. 내 힘이 내 육체적으로나 내 정신적으로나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말씀에 이 갈렙의 모습이 나오잖아요. 갈렙은요, 하나님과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고 충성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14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온전히 좇았습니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갈렙이 하나님을 온전히 좇았는데 여기 온전히라는 말은요, 원어로 보면 말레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기억하기 좋게 할레 말레 할 때 그 말레. 근데 여러분, 이 말레라는 단어는요 뜻이 있는데 이 뜻은요 만족시키다라는 뜻이에요. 충만하게 충족시키다, 이런 의미가 말레라고, 온전히라는 말이에요. 온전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다. 이 말은 하나님을 만족하게, 하나님이 만족할 만큼, 하나님이 만족하실 정도로 충분히 하나님께 충성하였고 하나님과 말씀을 믿으며 따랐다라는 거예요. 갈렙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좇았어요. 온전히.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정도로 충만하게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 믿고 따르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갈렙은 45년이 지난 시점에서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정도로 충분히 믿고 충성하며 따랐는데 그때로부터 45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이 그때나 지금이나 일반으로 자기의 이름이 드러나든 드러나지 않든 그거와 관계없이 하나님과 말씀을 그대로 믿고 충성하며 살아왔다는 거예요. 살아왔다는 거예요. 45년 전부터 지금 45년이 지난 이 시간까지, 지금까지도 나는 그렇게 살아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정도로, 하나님이 만족하실 정도로.
과거 어느 한 시점에 하나님이 만족하실 만큼 충성하고 헌신한 그 사람이 그러면 45년이 지난 지금은 어떤가? 갈렙은요, 여전히 변함없이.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갈렙처럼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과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며 충성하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갈렙은 환경을 보고 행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행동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은요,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사람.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이 산지를 지금 제게 주세요. 제가 저기 있는 사람들 다 쫓아내겠습니다. 갈렙은요, 40년, 45년 전에 40세 때나 45년 후에 85세 때나 여전히 동일하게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 하나님 믿고 따르면서 충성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갈렙은요, 환경을 보고 행동하는 그런 갈렙이 아니에요. 갈렙은 하나님을 보고 행동한 갈렙이었다. 12절 말씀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15절에 헤브론의 이름, 그 산지, 그 성의 그 이름이 헤브론인데 옛날 헤브론 이전에는 기럇 아르바라고 했어요. 그 기럇 아르바는 아르바의 성이란 뜻이에요. 아르바의 성은 아르바가 사람 이름이에요. 이 아르바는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대요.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다라고 말해요. 형제 여러분, 여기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이라는 이 말이 가정과 의심을 나타내는 그러한 말로 보일 수 있어요. 이게 울라이라는 단어예요. 여호와께 나와 함께 하시면, 그러니까 이것이 가정이고 이것이 의심의 그런 모습을 드러내는 단어인데, 이 울라이라는 단어에는 동시에요, 정녕, 반드시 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정령과 반드시라는 말은요, 가정과 의심을 넘어서 정령 반드시, 그래서 여기에는 소망과 확신의 뜻이 동시에 가지고 있는다. 울라이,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 여호와께서 정령 나와 함께 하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 여러분, 가정과 의심을 넘어서 정령과 반드시의 의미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 여러 곳에 이런 의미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지 뭐, 요 말이 울라이가 되면은요, 그거는 가정과 의심이 되는 거예요. 가정과 의심. 그런데 여호수아의 이 말은, 울라이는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실라나 안 하실라나 이게 아니에요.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정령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소망과 확신을 가진 울라이의 뜻이 이 단어 안에 있어요. 이거는요, 성경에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울라이를 사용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지 뭐, 이런 소망과 확신의 뜻이 아닌 가정과 의심의 뜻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 말은요, 지금 갈렙이 자신 앞에 놓인 상황은 심히 어렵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보고 나아가겠다는 소망과 확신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합당하다는 거예요. 현대어 성경으로 보니까요, 그러니 이 산악 지방을 제가 물려받을 땅으로 주십시오. 제 형제들과 함께 정탐을 마치고 돌아오던 날 여호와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대로 말입니다. 그날 어르신께서도 여호수아를 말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우리가 보고드린 말씀을 분명 기억하실 겁니다. 그 땅에는 아낙 사람이라고 하는 거인족이 살고 있고, 여러분, 아낙 사람은 거인족이를 말합니다. 또 그들이 사는 성은 어찌나 견고하고 크든지, 여러분, 거인들이 집을 지었으니, 거인들이 성을 쌓았으니 일반 사람들이 사는 것보다 얼마나 크겠어요? 얼마나 견고하겠어요? 그것은 이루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럼에도 그곳의 상황이 그렇다 하여 거기에 아낙 사람이라고 하는 거인족이 살고 있고 그들이 사는 성은 크고 견고하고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성이지만 그곳의 상황이 그렇다 하더라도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울라이, 여호와께서 반드시 정령 우리와 함께 하신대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째서 그들을 몰아낼 수가 없겠습니까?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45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겠다고 난리치고 통곡하고 했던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었어요. 민수기 13장 28절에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라는 겁니다. 32, 33절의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땅을 정탐한 자들이 악평하면서 하는 말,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과 골리앗. 다윗은 그 당시 어린 소년이었으니까 한 120, 130, 뭐 140 이 정도. 당시 유대인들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한 160이면 좀 큰 편이었어요. 그런데 골리앗, 여러분 아시다시피 2m 한 50에서 80, 그 크기를 재는 치수가 다 다르지만 한 2m 50에서 2m 80 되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볼 때 이건 진짜, 반대로 골리앗이 다윗을 볼 때 이건 무슨 개미, 개미. 그 정탐꾼들이 정탐한 그 땅, 특히 헤브론 땅, 기럇 아르바 거인들이 살고 있는 그 성, 그 성을 정탐했는데 와, 사람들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큰지. 그냥 2m, 3m, 뭐 어떤 문헌에 보면 5m의 거인도 있었대요. 5m의 거인. 우리는 실제로 본 사람은 없지만 하도 문헌에는 있어. 5m 거인, 그런 자들이 막 돌아다니는데 이 정탐한 12명이 한 140, 50, 160, 뭐 100 이런 사람들이 그들을 볼 때 우와, 우리는 메뚜기네, 메뚜기. 우리는 메뚜기. 그러니 그들이 보기에 우리가 어떻게 보이겠어? 우리가 300만이 와 하고 간다고 그들이 놀래기나 하겠어, 놀래기나 하겠어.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못 간다. 우리는 못한다. 우리는 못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보고 행동한 것이 아니라 환경을 보고 행동했다는 거예요. 환경이 이래서, 환경이 이러니 우리는 못 가요. 환경이 이러니 우리는 못해요. 환경을 봤단 말이에요. 환경을. 만약 갈렙이 환경을 보고 행동한 사람이었다면 지금 85세가 된 상황에서는 더더욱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40세 때는 그래도 젊었잖아요. 그런데 45년이 지난 85세, 이제는 더 못하죠. 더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갈렙은 달랐어요. 갈렙은요, 환경을 보고 행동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행동했단 말이에요. 내가 40세 때나 지금 85세 때나 나는 여전히 환경을 안 보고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을 봅니다. 그래서 그는 12절의 말씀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갈렙의 심장을 가지고 이 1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여러분, 갈렙은요, 환경을 보면 거기가 그러니 당연히 못하죠. 저는 못 갑니다. 저는 그때는 혹시 40세 때니까 혹 이렇게 갑시다 라고 말할지 몰라도 지금은 85세인데 지금 어떻게 제가 하겠어요. 그때는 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못하죠. 했을 건데 갈렙은 그렇지 않아요. 그때도 갈렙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았고 45년이 지난 지금도 갈렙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었고 갈렙은 말한 대로 행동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환경은 여전히 어려워요. 아니, 45년 전보다도 더 어려워졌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갈렙은 환경을 보고 행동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행동하였기에 마침내 헤브론을 기업으로 차지했다라고 여호수아 15장 13절 14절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 아히만, 달매 쫓아내었다. 이 거인들의 우두머리들을 다 쫓아내버렸으니까 거기 뭐 함께 있는 쪼무레기들은 말할 것도 없죠. 말할 것도 없죠. 제가 어떤 분에게 문자를 받았어요. 그 문자에 이런 기도에 대한 내용이 짤막하게, 아주 짤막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그 내용이 제 마음에 딱 기도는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려운 환경을 막 어떻게 어떻게 해주시고 어떻게 어떻게 해주시고, 뭐 예를 들어서 아낙의 후손들 거인들이 그냥 내가 기도하면 그냥 다 쓰러져 가지고 내가 갈 때는 다 죽은 자가 돼 있고, 그 강력한 헤브론 성이 와르르르 무너져 가지고 내가 기도하면 와르르 이렇게 하고. 그런데요, 기도는 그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는 나를 변화시킨다. 기도하는 나. 환경을 보면 도무지 못해. 환경을 보면 도무지 갈 수 없어. 그런데 기도하면 그 환경을 보고 무서워하는 나를 변화시켜. 그래서 하나님을 보게 하죠. 하나님을 보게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에게 있는, 우리에게 있는 상황이 아무리 어려운 환경일지라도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이 어려운 상황들, 이 어려운 환경들, 그 환경을 보고 못하겠다고 주저앉는 자가 아니라 그 환경 너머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환경을 보면 못하지만 그 환경 너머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보고 힘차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대적들을 물리치고 마침내 주님이 주시 약속하신 지상의 기업, 천상의 기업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